아이, 개미 이렇게 왜 죽는 거야?
그래서 개미를 죽였어?
어.
개미가 불쌍하다.
불쌍하니까 고기.
불쌍하다, 개미가.
맞아, 개미가 불쌍해.
응.
아이, 말하지 마. 조용하고 말해.
응?
조용하고 말해라고.
조용하고 말해?
어.
작게 말하라고?
어.
작게 말해? 작게 말해도 들려?
차가 온다.
잘했어, 지안아. 민찬아. 차를 잘 피하네. 응.
하나.
응, 뒤로 후진했구나.
근데 거꾸로.
응.
어, 간다.
응.
가고 있다.
응.
거꾸로 간다.
어. 죽지 마, 지안아.
이것도 가 떨어뜨렸어.
그러게.
왜 안 가?
응.
안 가. 가야지.
응. 스톱! 스톱! 거기서 이쪽 저쪽 봐야지. 이쪽 저쪽 봐야지. 이제 여기에서 차가 오니까. 이리 와봐, 민찬아. 여기 차가 오는 곳이니까 이쪽 저쪽 보고 가자.
어, 저기도 떨어뜨렸네.
응. 자, 지안아, 그만 주워.
아, 빨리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저기 빨리 와.
응.